카페인이 하나도 없는 보리커피로 여러분들 건강한 삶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웰니스문화TV 김효연입니다. 우리나라 커피 원두 수입이 전 세계적으로 제3위에 랭크될 정도로 커피 사랑은 한국의 상징처럼 되고 있습니다. 커피를 좋아하는 만큼 커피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카페인 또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데요. 이러한 카페인이 하나도 없으면서도 또한 커피의 맛을 낼 수 있는 바로 그것, 바로 보리커피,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리에도 여러 품종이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보리커피를 만들 보리는 바로 검정보리, 흑보리, 흑누리보리라고도 하는 이 검정보리를 가지고 보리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가스레인지 불을 갖다 켜서 프라이팬을 갖다 달궈 주겠습니다. 바로 프라이팬이 어느 정도 달궈지면 불을 조금 낮춰준 다음에 1kg의 검정보리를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검정보리 볶음한 지 약 5분 정도가 지난 상태입니다. 아직은 전반적으로 갈변한다든가 색상의 변화가 그렇게 많지 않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타지 않도록 중약불에서 지긋하게 계속 저어주면서 계속 볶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, 검정보리를 지금 약 10분 정도 로스팅을 하고 있습니다. 10분 정도 지나니까 이제 고소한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으로 한 40% 정도가 노릇노릇해지고 있습니다. 이 정도가 보리차로 이용할 때의 덕금 정도인데요. 보리커피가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로스팅이 필요합니다. 15분에서 20분 정도 약불에서 계속해서 로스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검은 보리를 로스팅한 지 약 한 17분, 18분 정도 지났습니다. 일단 이 상태에서 저는 불을 껐습니다. 덕금된 상태를 보면서 좀 더 이 상태에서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좀 더 강한 커피 맛을 원할 때는 이 상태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로스팅을 더 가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검정보리 로스팅을 마쳤습니다. 지금 식힘을 하고 있는데요. 로스팅 시간은 로스팅하는 보리의 양이라든가 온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시간은 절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, 색깔이라든가 또는 풍미를 보면서 로스팅 시간을 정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초콜릿색으로 변한 이 검정 보리를 가지고 한번 커피를 우려 보겠습니다.
카페인 걱정 없는 커피, 보리커피로 여러분들 건강한 삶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